고의도 아니었고 단순 실수. 단순 실수. 단순 실수. 단순 실수. 내가 뭐 그렇게 큰 죄를 졌다고. 단순 실수. 단순 실수. 난 정말 단순 실수. 단순 실수.
단순 실수.
앞에 말이
너와 나의 종착역은
이찬원과 신인선.
시절에 우리가 시험 칠 때도 100점을 워낙 많이 받아봤기 때문에 오늘도 당연히 100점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살다가
아, 좋지. 우리는 진짜 오늘 무조건 보이스로.
근엄하게.
웃어도 웃는 게 아니래. 나로 인한 슬픔으로 후련할 때까지 눈물 나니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
한 거야? 또 작품도 할 수 있고 해서
이별 의미로?
이별 의미로
그렇죠.
누구요?
조신하게 소원하면 어울릴 것 같아요, 왠지.
왜 울어?
하나 잘못했다고 셋이 날 이렇게 공격.
둘 다 느낌이 어울릴 것 같아요.
넌 둘 다 어울릴 것 같아요.
저는 맞는 게 두려워서 전노민 선배님.
당신만 고생한 거 아니고.
석가모니 부처님도 아니고.
엄청 절규하듯이 하는구나. 살다 보면 비람도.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당신만 고생한 거 아니고. 나 정말 이번 일만 아니면 하늘에 한 점 부끄럼 없이 살았어. 고의도 아니야. 나만 죽일 놈이야? 내가 지금까지 밥을 굶겼어.
야, 이 죽일 놈아.
뭐야?
그 포인트를 <laughs> 너무 잘 잡았다.
네.
올라갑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인 배우 이찬원입니다.
신인 배우 이찬원.
아니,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진짜 이번 일만 아니면 하늘에 한 점 부끄럼 없이 살았고 나 진짜 고의도 아니었고 단순 실수. 단순 실수. 단 한 번 허물이고 잘못이 단순 실수. 단순 실수. 내가 뭐 그렇게 큰 죄를 졌다고. 단순 실수. 단순 실수. 내가 예수 그리스도도 아니고 석가모니 부처님도 아니고 난 정말 단순 실수. 단순 실수.
단순 실수.
앞에 말이.
조연도 조연 자리에서 열심히 하면 되니까.
그럼.
너그 서장 어디 있어? 강 서장 나오라 그래! 저희 서장님과는 어떤 관계가 되십니까? 내가 마 어저께도 마 너그 서장이랑 마 밥 먹고 사우나도 가고 다
1인극은 최고다. 네, 아. 아, 진짜요? 오! 아.
저거 자기가 사줬어?
아, 잘 살렸다. 대박이다.
격자?
스릴러 장르. 터널.
뭐지?
영화?
이 안에 내면에.
자, 일단 나는 전국은 날아갔네요.
자,
정말 시트콤 연기를 잘해야 돼요.
미다리?
뭔가 기분이 좋고.
아니, 김성은 씨.
아니라고. 우와.
진짜 고의도 아니었고 단순 실수. 단순 실수. 단순 실수. 정말 단순 실수. 단순 실수.